푸틴이 한국에 대해서 한국이 북한을 침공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어떤 뭐 그죠? 그 러시아의 어떤 그 공격 전쟁으로 인한 아니면 러시아가 제공한 무기를 북한이 사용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다, 뭐 그런 내용이거든요. 이 말이 돌려까기입니다. 돌려까기. 뭐냐면은 너희들 안 할 거잖아. 너희들이 침공 안 할 거니까 뭐 걱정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이 말은 뭐냐면 너희 침공하면 죽는다, 이런 뜻이에요. 이거를 만약에 정부가 못 알아듣는다? 저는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만약에 이런 이야기를 듣고도 계속해서 이상한 짓을 계속 하잖아요. 그러면 서울 분들 그 밀집 지역이잖아요. 조심하세요. <laughs>